사실 선생님 일본 출장 가 계신 동안 중요한 일이 있었습니다.
중요한 일이라는 게 어떤 걸 말씀하신 건가요?
사실은 오늘 새벽에 누군가 집안으로 침입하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아까 머뭇거렸던 이유를 이야기하려나 보군. 근데 그걸 아까 이야기 안 하고 왜 지금 말씀하신 건가요?
개인적인 욕심 때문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버피도 선생님과 사모님께는 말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렇게 늦게라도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버피도 선생님께서도 이미 알고 계신 사람일 거예요.
제가 아는 사람이라고요? 누구 이야기하는 거죠?
버피도 선생님께 이 집을 팔았던 사람입니다.
그게 정말인가요? 근데 그 사람이 왜 이 집 담을 넘으려 한 건지 자세히 말씀해보세요.
그 사람이 원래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했던 사람이었는데 경찰 추적을 피하기 위해 막대한 수익금을 이 집 마당에 묻어놨었다고 했어요. 그 사람은 체포된 후 일 년간 실형을 살고 나온 후에 돈과 골드바를 되찾으려고 이 집 담을 넘으려 했던 거라고 했습니다.
무슨 상황인지 대충 짐작이 가는군요.
그럼 골드바 판 돈과 현금은 모두 돌려드리면 되는 건가요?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그 돈은 이제 주인 없는 돈이 되어버렸으니 호태 씨와 강철 씨가 주인 아닐까요?
이게 누구야? 황미자라고? 그 인간이 바뀐 내 전화번호를 어떻게 알고 전화한 거지? 그 인간이 나한테 무슨 볼일이 있어서 이렇게 늦은 시간에 전화한 거지? 그리고 바뀐 내 전화번호는 어떻게 알고 전화한 건지 모르겠네. 또 심부름센터에 의뢰해서 알아본 건가? 황미자, 그 인간이랑 전화통화하면 좋은 소리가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 지금 여기엔 남석 씨 말고도 호태 씨와 강철 씨까지 있으니 전화 받기가 더 곤란할 것 같아. 일단 지금은 받지 않는 게 나을 것 같아.
사모님, 전화 오는 것 같은데 왜 안 받으세요?
그다지 중요한 전화는 아니라 나중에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사모님, 혹시 은채 씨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가게 일 끝나고 아직 안 들어온 건가요?
아니요, 은채 씨 저랑 같이 들어왔는데 도착하자마자 씻고 나온다고 했으니까 아마 지금쯤은 방에 있을 거예요. 은채 씨 방에 한번 가보시겠어요?
아, 고맙습니다, 사모님. 왜 아무 인기척이 없는 거지? 은채 씨가 많이 피곤했나 보네. 벌써 잠들어 있는 것 같은데 푹 자게 깨우지 않는 게 나을 것 같아. 은채 씨는 자는 모습도 천사 같아 보여.
그리고 마귀할멈과 송검사란 인간이 다음 주에 있을 사모님 전 남편놈 결혼식에도 꼭 참석하라고 하더라고요.
그 사람들에게 참석한다고 말씀하신 거죠?
송지수 오빠 결혼식에 참석 못한다고 하면 괜한 의심받을 것 같아서 일단은 참석한다고 이야기해놨습니다.
정말 잘하셨습니다. 강철 씨는 그 집안 사람들과는 계속해서 깊은 유대관계를 맺어 신뢰도를 조금씩 높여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엔 힘드시겠지만 그 집안과 관련된 소소한 행사엔 모두 참여하여 친밀도를 점점 키워나가도록 노력해보세요.
알겠습니다, 아저씨. 근데 저 앞으로도 짬뽕 배터리 오너 아들로 행세하는 건 아무 문제 없겠죠?
그 집안에서 강철 씨를 미심쩍게 생각하여 전방위로 다 털고 뒷조사한다 해도 아무 문제 생기지 않도록 완벽하게 작업해놨으니 아무 문제 없을 겁니다.
저 스마트한 아저씨는 도대체 어떻게 작업을 해놓았다는 거지? 하긴, 그러니까 송지수 오빠가 짬뽕 배터리라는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갔을 때도 걸리지 않고 넘어갈 수 있었던 거였나 보네.
강철 씨가 짬뽕 배터리 오너의 아들이라는 감투를 쓰게 됨으로써 사회적 지위를 중시하는 그 집안 사람들 모두가 강철 씨에게 함부로 대하지 못할 겁니다. 나중엔 강철 씨가 그 집안 사람들보다 심리적으로 우월한 위치에 서 있게 될 거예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짬뽕 배터리 오너 아들이라는 지위는 강철 씨를 보호해주는 방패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 그 집안 사람들에게 절대로 주눅들지 말고 당당하게 행동하세요. 하지만 주의할 점은 처음엔 그 사람들 믿음을 얻어가는 과정이 필요할 테니 겸손하고 협조적으로 대하도록 하세요. 그들보다 갑위치에 서서 행동할 시점은 때가 되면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방금 전에 제가 드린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이해되시는 거죠, 강철 씨?
무슨 말씀인지 정확하게 이해했습니다. 스마트한 아저씨답게 정말 미치도록 치밀하고 디테일한 전략이야. 한마디로 나중에 내가 그놈의 송씨네 집구석 인간들보다 높은 갑위치에 설 수 있다는 말이네. 저 스마트한 아저씨는 어떨 때 보면 정말 오싹오싹하단 말이야. 지금은 같은 편이어서 든든하긴 하지만 혹시라도 적이 된다면 정말 소름 끼치도록 무서운 존재일 것 같았고, 버피도라는 이 사람은 단지 사모님의 복수를 돕기 위한 목적으로만 이 일을 하는 것 같진 않아 보인다고. 도대체 이 사람은 무슨 목적을 가진 걸까? 아무튼 그건 나랑 상관없는 일이니까 머리 아프게 더 이상은 신경 쓰지 말자고. 지금은 내 코가 석자야.
송씨네 집안과의 상견례 날짜는 이 주 후 토요일 저녁 다섯 시 서울 학동에 있는 팔보채 레스토랑으로 확정해서 그쪽에 전달하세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강철 씨 부모 역할 대행할 분들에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충분한 상황 설명을 해놓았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상견례 전에 만나서 가볍게 리허설만 해보세요. 그분들 연락처는 잠시 후에 제가 메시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저씨.
그리고 다음 주에 있는 그 집안 아들 결혼식에 참석하셨을 때도 여태까지 제가 말씀드린 원칙만 지켜나가시면 됩니다.
이야기 들어보니 강철이가 맡은 역할이 정말 만만치 않을 것 같아 보여. 하지만 똑똑한 강철이는 잘해낼 거야.
완벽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마당에서 발견한 골드바 한 돈과 현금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여쭤봐도 되는 거죠?
강철 씨와 할 이야기는 모두 끝났으니까 그렇게 하시죠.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궁금하신 건지 말씀해보세요.
마당에서 발견한 골드바 한 돈이 삼십팔억 사천만 원이고 현금 오억까지 합하면 총 사십삼억 사천만 원이나 되는데 이 돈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가 궁금합니다.
강철이와 저만 둘이 나눠 갖는 건 양심에 걸려서 도저히 못하겠어요. 사모님, 버피도 선생님과도 나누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엄밀히 따지면 그 돈은 이 집 주인인 유진 씨가 갖는 게 맞긴 합니다. 그러니 유진 씨 의견을 한번 들어볼까요? 유진 씨, 사십삼억 사천만 원의 소유권을 주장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저는 그 돈에 대한 소유권을 포기하겠습니다. 저 위에서 힘든 일 도와주는 호태 씨와 강철 씨에게 드리면 좋겠어요.
사모님께서 오히려 저렇게 말씀하시니까 더 미안하고 죄송해지는 건 왜일까?
유진 씨가 소유권을 포기하셨으니 그 돈은 강철 씨와 호태 씨가 보유하시면 됩니다.
선생님, 이건 솔직한 제 생각인데 이런 거액을 가지고 사모님 도와드리는 일을 하다 보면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저희가 모든 일 마무리할 때까지 버피도 선생님께서 보관해 주시면 안 될까요?
호태형 정말 미친 거 아니야? 돈 그냥 가지라고 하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왜 굳이 저런 이야기를 하는 거냐고.
호태 씨 마음이 흔들릴 것 같다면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가능하다면 버피도 선생님께서 그 돈으로 투자해 주시면 안 될까요?
원하신다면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사십삼억 사천만 원의 절반 정도가 호태 씨 돈일 테니까 대략 이십억이 조금 넘는 게 맞죠?
네, 맞습니다.
제가 지금은 예전처럼 펀드 매니저의 신분이 아니라 주식에 신경 쓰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유진 씨 시댁과 관련된 일 마무리될 때쯤엔 최소한 다섯 배 정도까지는 불려드릴 수는 있을 겁니다.
내가 지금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이십억에서 다섯 배를 불리면 백억이라는 말인데 이거 정말 실화냐고. 아버지 전원주택 살 때 들어갈 돈 오억 삼천오백만 원과 중고차 살 때 쓴 돈 육천만 원 제하면 스마트한 아저씨한테 맡길 수 있는 돈이 최소 십사억 이상 된다고. 그 십사억을 다섯 배로 불려준다면 칠십억이나 된다는 거잖아. 말 그대로 진짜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네. 거기에 저 스마트한 아저씨가 전에 미국에서 유명한 펀드 매니저라고 했지. 내가 봐도 이 사람은 자신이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는 사람은 절대 아니야. 호태형같이 나도 골드바 판 돈 전부 맡겨야겠어. 아저씨, 저도 아버지 집 사드릴 때 쓸 돈 빼고는 전부 다 맡길게요.
강철 씨까지요?
저도 호태형과 같은 생각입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돈 때문에 흔들리는 것보단 당분간 사모님이 돕는 데만 집중하고 싶습니다. 예전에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하라는 신사임당님의 말씀도 있었잖아요.
그 말은 신사임당님이 하신 게 아니고 춘향전에 나오는 김옥룡 도령이 한 말 아니야?
제가 학교 다닐 때 국사를 잘했는데 그건 최영 장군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아무튼 저도 돈 일부만 남기고 선생님께 전부 맡기겠습니다. 원금은 보장되는 거죠.
물론입니다.
또 황미자 그 인간이야. 남석 씨, 전화가 와서 그런데 잠깐만 실례하겠습니다.
전화통화 편하게 하고 오세요.
그럼 계좌에 있는 돈 아저씨한테 전부 넘겨드리면 되나요?
일단은 세무적인 문제가 생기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하니 두 분과 골드바 거래한 사람 연락처를 저에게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이번 일로 생길 만한 골치 아픈 일들은 미리 해결해 놓을게요. 돈은 그 후에 넘겨주시면 됩니다. 더 궁금한 건 없으신 거죠?
네, 없습니다. 그럼 저한테 전달하실 부분은 모두 이야기 들은 것 같으니 별채 가서 아저씨가 선물로 사주신 전기장판 좀 깔아놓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두 분 말씀 나누고 계세요.
호태 씨는 내일부터 송경철과 김지원에 대한 추적을 늦추지 마시고 그림자처럼 따라붙으셔야 합니다. 아셨죠?
저 혼자 두 명을 모두 따라붙기가 너무 애매한 것 같아서 오전에는 김지원, 오후에는 송경철을 미행해도 괜찮을까요?
그 방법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 차량의 위치 추적 장치를 모두 설치해놨으니 실시간 위치를 수시로 확인하다가 특이점이 발생하게 되면 유동적으로 따라붙으시는 게 보다 효율적으로 보입니다.
버피도 선생님 말씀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사모님과 스마트한 아저씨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 십사억이 칠십억이 된다면 말 그대로 돈이 복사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 난 평생 일할 필요 없이 즐기면서 살기만 하면 되는 거라고. 앞으로는 다른 데 눈 돌리지 말고 사모님과 관련된 일에만 내 모든 에너지를 집중해보자고. 아까 전원주택 보러 갔다가 그 여자랑 마주치지만 않았더라면 더 완벽한 하루가 되었을 텐데.
지금 밤 열 시가 넘었는데 계속해서 전화질하는 거 보니 황미자답네. 내가 너 같은 인간 피할 정도로 약해 빠진 인간인 줄 알아? 하나도 안 쫄리니까 받아줄게. 이런 오밤중에 왜 사람 쉬지도 못하게 계속 전화하는 거니?
지금 짬뽕툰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다음 내용들과 숨겨진 이야기도 시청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짬뽕툰 스토어에 방문하시면 쿠팡과 짬뽕툰이 콜라보한 다양한 물건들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